네, 안녕하세요. 유튜브 크리에이터 홍일주입니다. 다름이 아니라 오늘은 그 부서 회식을 하게 돼서 점심을 이제 소고기 무한리필집에서 먹게 되었는데, 그래서 오늘 점심 먹기 전에 간단하게 위치랑 설명을 해드리려고 합니다. 네. 1인에 18,900원이고요. 위치는 대전 둔산동 향촌아파트 바로 앞에 위치해 있어요. 보시면 네, 소고기 무한리필이고, 네, 이렇게 있고 인테리어는 이렇게 돼 있고, 한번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영업시간은 오픈은 12시 하고 close는 새벽 1시. 오, 뭐 이런 멘트들이 있고 인테리어는 이렇게 돼 있네요. 아, 테이블도 되게 넓고 인테리어 되게 깔끔해서 괜찮네요. 사나이를 울리는 소고기. 저를 오늘 울리는 점심 메뉴가 되지 않을까 싶네요. 네, 이상 소개 영상 마치고 리뷰로 찾아뵐게요.